사 년 전에 기미년 삼월 일일이 돼가지고 우리의 애국자, 우리의 선조들은 정오가 되니까 전부 친일파도 있고 물밑에서는 공산화야 하면서 절망하는 사람도 많고 이제는 나라를 잃어버리고 국권도 잃어버리고 가족도 잃어버리고 정말 슬픔 가운데 있을 때에 거기서 대한독립 만세, 이제는 우리가 대한민국 만세로 바뀌어서 이렇게 오늘 귀한 날을 가지게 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장 목사님 순서를 맡은 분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미 만세 삼창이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던 삼십삼 인 삼천만이 외쳐서 이십육 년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 독립이 되었고 오늘 그렇게 참 세계적인 나라로 하나님이 에, 저희를 어, 격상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아멘.
제가 삼창 삼창은 있겠지만은 그냥 한번 해보고 오늘 말씀을 예, 간단하게 이렇게 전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하면 여러분이 하는데 앞에 제가 꼭 할 게 있어요. 그 뭐냐면 애국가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예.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러면 만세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기미년 삼월 일일 백사 년 지났지만 그날 좀 생각하면서 잡히면 죽고 감옥소에 가고 어떤 고문이 있었는지도 모르는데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은 우리나라가 반드시 독립이 돼야 된다고 외쳤지 않습니까? 이미 여러분, 어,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불러드렸지만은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 제가 대한독립 만세 그러면 만세 삼창 있어요. 뒤에 순서가. 그래도 한 번 더 하고 어, 기미년 삼월 일일 삼십삼 인인데 오늘 여기 삼십삼 인 더 왔잖아요. 서른세 명보다 더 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그렇게 부르짖으면 이제는 나라가 해방이 아니라 그런, 어, 북한 공산주의로부터 어둠의 주관자로부터 코로나로부터 절망에서부터 차별법 금지로부터 동성결혼으로부터 이 모든 악의 영들과 어둠의 주관자로부터 우리가 만세를 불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대한독립 만세 그러면 여러분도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여러분 만세, 그러니까 저는 만만세! 만만세! 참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 오늘 아침 새벽 기도 인도로 가는데 거기 차가 팍 지하 주차장에 대어가지고 정말 차를 대지 못하겠더라고요. 어디 가냐 하니까 골프 치러 가는 거예요. 이때 정말 골프 치러 가는 사람들, 산행하러 가는 사람들, 카바레에 가는 사람들, 가족끼리 놀러 가는 사람들, demonstration 가는 사람들, 별 사람 다 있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이름을 가진 임마누엘 교회에서 그리고 정말 임마누엘 교회 우리 장 목사님 계셔서 뭐 그런 말하는 거 아니지만은 이십일 세기 국제 부흥사협의회 대표회장으로 어떻든지 한국교회 한번 살려보고 나라 한번 살려보고 정말 부흥을 다시 가져오기 위해서 이렇게 예, 여러분 밖으로 나가지 아니하고 우리가 삼일절 예배를 드리면서 그날을 기억하고 기념한다는 것은 이 교회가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우리 장 목사님도 하나님이 반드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한번 돌리고
아멘.
이렇게 순서를 맡아서 하는 분들 앉아서 보니까 세계 복음성가 가수들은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아멘.
<laughs> 성가대도 잘하고 어, 다른 순서도 잘했지만 우리 장희연 교수님을 위시해서 참 은혜롭게 찬양을 잘했잖아요. 감동이 되더라고요. 예, 감동되는 분만 아멘.
아멘.
정말 감동이 되더라고요. 저기 에, 히브리 대학이라고 이스라엘 가면 뭐 우리나라 서울대학 같이 아주 유명한 대학이 있는데 예, 그 앞에 가면 크게 써붙여놨어요. 뭐라고 써붙였냐면 우리는 독일을 용서한다. 그러나 그들의 행한 일은 영원히 기억하여야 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지금 일본하고 합쳐서 무슨 북한, 예, 그리고 저 러시아, 중국까지 막으면서 가깝게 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이요, 그들의 잘못을 용서는 해도 그러나 앞으로도 또 어떤 일을 그 나라가 아니라 당할는지 모릅니다. 기념하고 기억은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이 삼일절에 우리 조상들이 그 고통 속에서 유관순 누나 같은 분은 정말 감옥에서 열일곱 살 젊은 나이에 결혼도 해야 되고 자기도 행복한 앞날을 생각도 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붙잡으면서 끝까지 대한독립만세를 불렀던 그 선조들의 덕분으로 우리가 이렇게 해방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아멘.
삼십삼 인 가운데서도 열여섯 명이 거의 크리스찬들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애국자입니다.
아멘.
애국자예요.
아멘.
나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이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여기에 있는 분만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의인되고 생명을 내놓은 애국자가 나온다면요, 함부로 건들지 못할 겁니다.
아멘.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고 했습니다.
아멘.
나 잘 먹고 나 살겠다고 하다가는 나라 죽습니다.
아멘.
그러나 내가 나라를 위해서 죽겠다고 각오한 사람만 있다면요, 김정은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시진핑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푸틴 두렵지 않습니다.
아멘.
주위의 나라 두렵지 않아요. 왜요?
아멘.
생명 내놓은 사람이 있는 한에는요, 아무도 못 이겨요.
아멘.
그래서 미국에서요, 저 이락에 가서 그냥 손 들고 서로 철군했잖아요. 왜냐니까 가서 폭탄을 던지고 그리고 군인들이 들어가면 벌벌벌 떨고 도망갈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전부 나라를 위해서 죽는 게 영광이라고 그래서 죽겠다는 놈이 달라드니까 폭탄을 <laughs> 이게 피해야 되는데 쏴라 이러고 나가니까요. 아, 비행기 타고 아예 그냥 그대로 그냥 군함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어떻게 있습니까? 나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제일 무서운 사람이요, 죽은 사람입니다.
아멘.
죽겠다는 사람.
아멘.
생명 놓는 사람.
아멘.
누가 애국자입니까? 누가 애국자예요? 또 뭐 자기 잘 사는 사람? 부자가 애국자입니까? 명예심 가진 사람이 애국자입니까? 국회의원 돼서 정치 지금 하고 어? 거짓을 진리로 바꿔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이 애국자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나라를 위해서 정말 죽겠다는 사람.
아멘.
의를 위해서 죽겠다는 사람.
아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죽어줘서 다 죽인다고 그래요. 야, 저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몇 번, 팔십이 년 넘도록 인생을 하나님 살아오면서 몇 번 죽인다는 소리를 들었냐 하면요, 수십 번입니다. 국민학교 들어갔더니 우리 반 반장이 있는데 너 내 손에 죽어. 근데 아직 아니에요. <laughs> 중학교, 중학교 들어갔더니 그 고삼이 예, 뭐 호구들 앉아갔다고 너 내 손에 죽을래? 미국 갔는데 거기서도 또 Spanish 개를 만났는데 Spanish 그 저기 멕시코에서 온 앤데, 아, 이 세상에 경비하라고 시켜놨는데요, 술 먹고 와가지고는요 돈도 올려달라고 그래. 급여를 많이 주는데도 뭐 돈 내놔라는 거요. 그래서 많이 줬지 않냐니까 너 내 손에 죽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Muy bien, ¿cómo está? Gloria a Dios, Dios bendiga. 지금 제가 Spanish로 하는 겁니다. 틀린 용어를 쓰는 게 아닙니다. 예, Gloria a Dios, 하나님께 영광, Dios bendiga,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를 Hola, 안녕하십니까? 이게 저 Spanish예요. 저는 Spanish로 가서 한 삼십 분 설교합니다. 아, 일본에 가서도 일본에 가서도 설교해요. 예, 私は神学大学先生です.どんな感じですか? 저 또 독일에 가면 독일에 가서 하고, 영어로 하면 영어로 하고. 어, 그렇다고 해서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도 너 내 손에 죽는다고. Spanish가 아직 안 죽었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 죽이겠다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도요, 죽어주신 분은, 나 위하여 죽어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너 내 손에 죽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너 그렇게 까불면 내 손에 죽어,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고 속전으로 내 몸을 내어주고 너 위하여 피를 흘리고 이 민족을 위하여 우리 주님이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참으로 너무나 감사한 일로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본은 우리에게요 화토를 주고 뭘 준 줄 아세요? 윷을 주었어요. 그리고 윷 놀면서 공부도 하지 말고 세계 선진국 자녀로 자라지 말아라. 그래가지고 놀으라고. 윷. 그리고 서로 잡아먹으라고. 그래서 윷놀이 하다가 보면요, 이렇게 하다가 야 걸만해, 걸, 걸, 걸 하다가 걸 딱 하면 잡았다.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서로 잡아먹도록 그렇게 일본 사람들이 머리를 썼습니다. 모르고 윷 노는데 윷 노르세요. 그러나 알 것은요, 여러분께서 야 우리나라에게 정신을 빼고 정말 선진국이 못 되고 위대한 세계적인 인물이 안 나오게 하려고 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화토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화토를 줬는데 얼마나 여러분이요 화토 치면서 노름하다가 부인까지 팔아먹은 사람, 재산 날린 사람 많습니다. 예, 예배드리다가 졸아도 화토 쪼이 하다가 죽, 죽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예, 아, 광땡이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토만 치고 있으니까 언제 공부합니까? 언제 훌륭한 자녀가 우리 next generation이 나옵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중국에서는 우리에게 아편을 줬어요. 그래서 옛날에는요 아편쟁이 많았습니다. 이, 지금도 마약 먹는 애들 많아요. 뭐 연예인 자녀들이라든지 부한 가정의 자녀들이라든지 할 일은 없고 돈은 많고 하니까 마약 먹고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랬는데 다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 민족을 망하게 하려고, 우리 자손들이 더 잘 돼서 세계적인 인물 선진국 안 되게 하려고 그렇게 먹으려고 애를 썼어요. 심지어는 저는 요엘서를 읽다가 보니까 네, 식물을 먹는 거를 비유를 해가지고 말, 말하기를 네, 음, 팥종이가 먹던가 남기는 거를 너치가 먹고, 너치가 먹다가 남긴 거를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먹다 남긴 거를 팥종이가 먹고, 중국이 우리나라 먹으려다가 남겨뒀습니다. 참 명나라 청나라 갖다가 바치고 얼마나 여러분 우리나라 먹어버리려고 했습니까? 왕이 되어도 허락 없이는 안 되는 참 일본이 먹으려고 했으나 삼십육 년 만에 해방을 받았고 지금은 북한이 먹어버리려고. 심지어는요, 이거는 여러분 아세요? 우크라이나하고 싸우는데 거기서 서방들이 막 도와주고 하니까 고기를 안 하고 김정은을 건드려 가지고 우리나라를 치려고 하는 저희가 있다는 것도 돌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해방해야 할 분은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멘.
네가 아무리 계략을 쓰고 모략을 써도 저는 기도하다가 성경 말씀을 딱 보다 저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을, 어, 우크라이나하고 싸우다가 정말 불란서가 돕지요, 폴란드가 돕지요, 미국이 돕지요, 독일이 돕지요, 영국이 돕지요 하니까 러시아도 아 가만히 있어 안 되겠네 하다 김정은도 야, 그 남한 그 조그만한 거 그거 먹어버려. 그래 먹어버려. 그래가지고 슬슬 건드린대요. 그들이 더 악한 생각과 계략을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거는 하나님이 막아버려요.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푸틴아 시진핑아 김정은아, 너희들이 계략은 더 나가지 못해.
아멘.
예, 하나님이 막아버리니까.
아멘.
때로는 질병으로 쳐버립니다.
아멘.
푸틴도 굉장히 사정이 예, 건강이 좋지 않아요. 하나님이 쳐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헤롯도 충이 먹어 암 걸려, 헤롯 암 걸려 죽었습니다. 바로도 마지막에 정말로 불행하게 인생을 마쳐버렸습니다. 김정은이 이러지만 하나님 한번 쳐버리면 끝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한번 백두산이요, 어, 지금 튀르키예 지진이 일어난 것처럼 지금 삼 년 후에 일어난다는 지질학자들의 발표가 있습니다. 백두산만 한번 지진이 일어나서 터져버리면요, 우리는 손 하나 안 대고 그냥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는 결코 멸망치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기업으로 택한 백성은 망하지 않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나 하나님 없이 잘 되겠다는 사람이요, 끝이 좋지 않아요.
아멘.
성경의 역사를 받았고 역사를 봐도 끝이 좋지 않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조상들이 정말 나라를 지키는 애국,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내렸던 순교, 여러 가지 정말로 이 나라를 어떻게 지켜왔는데 참으로 순진하고 정이 많고 얼마나 여러분이요 전쟁 한번 일으키지 않고 당하기만 당했던 이 민족은 오직 의지할 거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사랑하여 너를 지키고 인도해 주겠다.
아멘.
하나님 보호해달라고 정말 기도해야 되고, 우리 조상들이 나라를 지키려고 정말 재산 팔고 자녀들까지 희생하면서 가서 나라를 이렇게 도로 해방해서 찾은 이 고마운 일들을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독립해서 다 나라가 됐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도왔습니다.
아멘.
일본 사람들은요 얼마나 악한지 여기 동남아 중국까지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국기도 태양 아닙니까? 태양은 하나, 자기가 세계를 점령한다고 교만이 하늘에 닿았어요. 드디어 필리핀 이 조역 다 먹었습니다. 마지막에는 미국을 먹겠다 그래가지고 일본어로 썼어요. 뭐라고 썼냐면 아름다울 미자 나라 국자이고 미국이 아니고 아름다운 나라가 아니라 쌀 미자 나라 국자. 우리가 밥을 먹으면 건강해지듯이 미국 쌀밥 쌀이다, 너희는 쌀이요, 네가 쌀이요, you are rice 먹어버리겠다 하죠. 그래가지고 하와이까지 진주만 돌아 돌아 돌아. 여러분 영화도 봤겠지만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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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 진격 쳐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날은 주일이라. 대통령에게 보고가 들어오기를 일본 놈이 우리 본토까지 나오 쳐들어오게 됐습니다 하니까 빨리 쳐버려야 됩니다. 명령 내려주세요. 대통령 명령 없이는 전쟁에 못 나가니까 있으니까 야, 주일이다. 주님의 날이요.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야.
아멘.
피조물에 마땅한 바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야.
아멘.
그날은 나라가 다 망해도 전쟁하지 마라.
아멘.
안 했지 않습니까?
아멘.
역사적으로 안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 월요일 날 그냥 리틀 보이라고 잘 적은 원자폭탄 히로시마 나가사키 도쿄 그냥 때리니까 천황폐하가 내가 신이라고 하던 놈이 신이 아니다고 하고 그리고 나서 어? 항복했지 않습니까? 아, 누가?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나라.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우리는 일본이 항복해버리니까 우리는 저절로 그냥 대한독립 만세.
아멘.
중국이나 푸틴이나 김정은이나 어떤 악한 세력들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던 우리들 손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심령에서 예수님 만세! 하나님 만세! 임마누엘교회 만세! 정말 옆에 있어서 그렇지 우리 장요한 목사 만세!
반드시 이 나라는 하나님을 만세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 지켜서 보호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두 말씀만 더 드리려고 합니다.
아멘.
역할은 아주 중요해요.
아멘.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오고 한 분 예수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주여. 아멘.
나 한 사람이까지 거 아닙니다.
아멘.
아니에요. 적은 소녀 하나도요 나라를 구원할 수가 있어요.
아멘.
나아만 장군이 병이 들었는데 그는 국방부 장관이에요. 이스라엘 나라를 쳐서 먹어버리려고 하는데 그 아이가 자기 주인이 문둥병이 들렸으니까 우리 이스라엘 나라에 선지자님이 계신데 그분에게 가서 어, 아뢰면 나을 수 있는데 전도 안 했으면 어떻게 나아만 장군이 국방부 장관이 어, 저 이스라엘 나라를 찾아가서 엘리사를 만났겠습니까? 이 한 사람의 언어, 복음 전파, 전도 이 역할이 엄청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쳐들어가려다가 그냥 안 쳐들어가고 뒤에 야, 그 훌륭한 분이네 엘리사는. 근데 가서 요단강에 씻으라고 하니까 어, 다메섹강 아마나와 아라바 베르바는 더 요단강보다 깨끗한데 아마나와 바르발은 더 깨끗한데 깨끗한 물에 씻으라고 그러지 왜 요단강에 씻으라 그래? 왜 요단강에 가 씻으라고 했겠습니까? 왜? Why? 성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는 강에서 씻어야 낫는다. 그래야 이스라엘 나라 강물에서 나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멘.
결국 하나님이 낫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선교사 된 거예요. 한 사람의 소녀라도 정말 그 전도 한번 잘하고 역할을 잘하니까 그래서 나라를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병이어에도 오천 명이 모였는데요. 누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가, 물고기 두 마리를 내놨냐면요, 어린애가 지가 먹으려고 가져갔는데 어린애가 가서 낸 거예요. 근데 누가 어린애 보고 드리라고 했겠습니까? 애가 유치부 다니고 초등부 다니고 어, 성령 받고 은혜 받아서 <laughs> 교회도 없는데 내놓겠습니까? 안드레가 안드레가 옆에 있다가 야, 갖다 드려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진실한 그리스도인, 스트롱 크리스찬, 온전히 예수를 의지하고 복음에 붙잡힌 자, 성령 인도함을 받은 자는 언제든지 나라도 구원하고 대중도 구원하고 교회도 살리고 가정도 다시 일으키고 개인 영혼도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랬더니 축복하시고 떼어주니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게 된 겁니다. 한 아이도 한 사람도 역할이 대단한 것입니다.
그룬드비 한 사람으로 인해서 덴마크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링컨 한 사람으로 인해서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the government of the people, for the people, by the people, shall not perish on earth, 지구상에 영원히 멸망하지 않은, 지금도 뭐 민주주의, 민주주의, 제일 민주주의를 후퇴시킨 사람들이 자기가 민주주의 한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링컨에서 나온 거예요. 진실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아멘.
천국 백성이에요. 말씀이 있는 자예요.
아멘.
그분들은 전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고 애국자로서 나라를 사랑했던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한 사람의 영향력은 나 한 사람 그러지 마세요. 교회가 잘 되고 안 되는 것도 한 사람에 의해서 어떤 사람은 침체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성경에도 보게 되면 너, 어, 오늘 느헤미야에서 읽어드렸습니다마는 보기 보면요, 자기는 수산궁에서 잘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성전은 불탔다는 소식을 듣고 금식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늘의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어줘서 간구하소서. 그리고 나서는 잘 사는 거, 잘 먹고 있는 거, 많이 소유하고 가진 거 전부 포기하고 오직 나라를 살리고 나라를 애국하고 등시우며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서 갔습니다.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적이 온다, coming. 예, 느헤미야 is coming. 이스라엘을 흥왕케 하는 자가 오는도다.
아멘.
나라를 망하게 오는 자가 아닙니다. 거짓으로 나라를 어렵게 만드는 자가 아닙니다. 성경적 법이 아니라 동성연애, 동성결혼, 체벌법 금지법, 그리고 여러 가지 악법을 만들어서 우리 민족을 망하게 하고 우리 자손들이 물려줄 나라를 망절이 폐, 망쳐놓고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임마누엘교회 특별히 여러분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스라엘을, 대한민국을, 한국교회를, 여러분 가정을 흥왕케 하는 제이의 느헤미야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한 말씀만 드릴게요. 동방, 지금 있는 이 동양에서는요, 기독교국은 없습니다. 중국 기독교국이 아닙니다. 시진핑 선교사들 다 추방했습니다. 십자가 발로 밟고 인터넷에 다 나왔습니다. 교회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코로나 전염병을 세계에다 퍼뜨려가지고 여러분이요, 정말 세계인들이 고통을 받고, 사실은 코로나라는 말은 왕가이라는 뜻이에요. 라틴어로. 마귀가 어떻게 하면 예수를 못 믿게 만들고 교회를 문 닫게 만들고 기독교를 말살할까 하고 아이디어를 낸 것이 코로나예요.
여러분 성가대 했습니까? 예배 중단, 그 집합금지, 거리두기 얼마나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까? 악한 한 사람에 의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중국은 기독교국이 아닙니다. 일본도 기독교국이 아니에요. 베트남도 기독교국이 아닙니다. 러시아도 기독교국이 아니에요. 북한은 더 기독교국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나라 건축자의 버린 돌이 유대인들이 버린 예수를 우리는 머릿돌로 삼고 왕으로 삼고 주로 삼고 복음을 전하게 되면 우리에게 맡겨진 위임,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숫자가 많아서가 아니라 나라가 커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믿을 만한 나라 백성은 대한민국 백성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맡겨줘서 전 세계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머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나머지 인생을 여러분이요 정말 애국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느헤미야처럼 악사 에스라처럼 울면서 탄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께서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순서를 가지고 하나하나 놓고 기도하고 또 애쓴 것을 보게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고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이런 민족이 되면, 이런 나라가 되면, 이런 성도가 나오면, 이런 지도자가 나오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생명을 내놓을 수 있는 귀한 종이 나온다면 새 역사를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역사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취사 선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역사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오늘 여러분이 앞으로 우리가 걸어왔던 길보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대한민국 만세하던 애국 애족의 정신과 또 우리에게 있어서 의와 진리로 가고 불의한 일은 타협하지 아니하며 오직 이 민족이 세계 선진국이 되는
아멘. 아멘.
복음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새 역사를 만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아멘.
새 포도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됩니다.
아멘.
새로운 나라가 되려면 새로운 결심, 새로운 뜻, 하나님께 의, 진리, 거룩한 애국자 같은 마음을 우리가 품고 새 역사를 만들어간다면 우리나라는 다시 한번 왜곡된 역사에서 새 역사를 만드는 아방가로 전위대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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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대한민국 다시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성령님 만세!
만세!
임마누엘교회 한국교회 만세!
만세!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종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